한 주간 발생한 뉴스를 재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주요 이슈는 뭐가 있었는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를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뉴스민 이상훈 기자입니다.
네, 우선 지난 한 주 동안 발생한 주요 이슈부터 종합해 주시죠.
논란 끝에 열린 대구시 공무원 골프대회 정리해보겠습니다. 정의당은 무상교통운동본부를 운영하기 시작했고, 경북 예천군수는 내성천변의 남벌목을 사과했다는 소식 살펴봅니다.
네, 대구시 공무원 골프대회가 논란 끝에 열렸는데요. 끝나고도 문제 제기도 이어졌다고요.
네, 지난 칠 일 대구시는 제일 회 공무원 골프대회를 열었는데요. 대구시가 동호회 활동 지원비로 쓸 수 없도록 정한 시상금으로 지원비를 쓰고 심판비도 기준보다 과다 지출했다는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운영된 대구시 직원동호회 지원 계획 문서에 따르면 동호회 지-, 활동 지원비는 시상금으로 지원할 수 없지만 대구시는 약 칠백만 원을 시상금 명목으로 사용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정의당과 대구경실련 등은 논란이 일자 대구시가 이천이십삼 년 직원동호회 지원 계획 문서를 공개해서 의혹을 해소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대구경실련은 지원금 지출을 부당하게 한 책임자를 문책해야 한다고도 강조했습니다.
네, 보편적 복지 정책을 추구하는 정의당이 새로운 무상정책을 들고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네, 정의당이 기후위기 시대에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것은 피할 수 없는 과제라면서 무상교통을 정책화하는 활동에 본격 나섰습니다. 정의당은 지난 삼월 국회에서 정의당 대중교통 삼만 원 프리패스 도입 운동본부를 발족했고 구 일에는 대구에서도 무상교통 추진운동본부를 출범했습니다. 정의당 대구시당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대구 시민의 일평균 대중교통 이용 인원은 삼십육만 사천이백칠십 명으로 청소년 무상교통 및 삼만 원 프리패스를 도-, 도입하는 데 연간 약 천사백억 원이 필요합니다. 정의당은 탄소 배출량을 줄이겠다는 정부 약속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대중교통 이용 확대라며 정책, 정책 도입을 촉구하면서 시민적 공감대를 형성해 주민조례 발의까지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끝으로 예천군수가 내성천변 버드나무 군락지 싹쓸이 벌목을 사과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했다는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경북 예천 군수가 보문면 내성천변 버드나무 군락지 싹쓸이 벌목을 두고 과도한 벌목이 있었다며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예천군은 최근 내성천 미호교에서 오신교 사이 삼 킬로미터 구간에 자생하던 왕버드나무 군락을 주민 통행 방해 등을 이유로 벌목했습니다. 벌목 이후 환경단체는 버드나무 군락지를 벌목하면서 수령 백 년이 넘은 왕버드나무를 베어내는 등 과도하게 싹쓸이 벌목을 했다고 비판했습니다.
김학동 예천군수는 항의 기자회견에 나선 환경운동단체에 면담을 제안했고 면담 과정에서 과도한 벌목을 사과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자, 오늘 주간 이슈 점검은 여기까지 듣죠. 이상원 뉴스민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